안녕하세요. 부동산 여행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순창군 동계면 어치리, 전망 좋고 공기 맑은 섬진강변, 용궐산 하늘길 아래 전원주택단지 안에 자리하고 있는 소박하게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배산 임수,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깔끔하게 조성된 전원주택단지 맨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본 주택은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이 치유될 것 같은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품고 있습니다. 본 주택은 보전관리 대지 백구십구 평 위에 연면적 이십팔 평 규모의 경량철 골구조로 이천십삼 년 건축된 주택입니다.
들어와서 호수 길이상 현관문은 뒤쪽으로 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앞마당으로 진입이 되겠고요.
거실 기준 남서향을 바라보는 주택으로 덕치면 소재지, 강경면 소재지까지 약 십 킬로미터 거리이며 광주, 전주, 남원까지 차량으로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이 아랫장 주택이 앉아있는 부분이랑 앞마당 비닐하우스 선을 경계로 대략적인 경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축대와 비닐하우스 사이에 이 토지는 해당 주택이 속하는 토지입니다.
섬진강 장군목 유원지까지 도보로 오 분여 거리이고 용궐산 치유의 숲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근처에서 충분한 여가생활도 즐길 수 있는 주말 세컨하우스 용도의 주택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주택이라 생각됩니다.
이 아래쪽은 텃밭으로 이용하시면 혹은 과실나무를 심어서 이용하시면 좋을 공간이라고 합니다. 텃밭 그래서 디딤돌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서면 우리 주택이 앉아있는 정원 부분이 되는 겁니다. 도로 충분히
주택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실내는 방 셋, 욕실 둘, 거실 겸 주방, 다용도실로 아담하지만 실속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을 들어서면 우측에 공용욕실이 있고요. 안쪽으로 바깥 풍경이 잘 보이는 거실입니다. 거실 맞은편에는 작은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미닫이문으로 수납 공간이 분리된 큰 방이 있고요.
안방 맞은편 복도 왼쪽에는 햇볕 잘 들어오는 다용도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전용 욕실이 딸린 작은 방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창문을 통해 외부 풍경을 잘 볼 수 있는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순창군 동계면 섬진강변 아담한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클릭하시면 다음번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